모든 음식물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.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. 사람의 마음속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다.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한다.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떠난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더럽게 살 수밖에 없다. 해결책은 단 하나뿐이다. 죄사함 받으면 된다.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셔서 우리 죄값을 다 갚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된다. 진짜 믿으면 모든 죄 사함 받고 의인이 된다. 하나님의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이다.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마음에 믿고 영접하는 기도를 합시다. 예수님, 나의 죄짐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마음에 믿고 영접합니다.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에 들어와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